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부동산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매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문한 곳은 가경동이고요. 아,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을 보면은 여기 이렇게 중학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중학교 운동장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잠깐 운동장 한번 구경 좀 해볼까요? 네, 이렇게 중학교 운동장입니다. 오랜만에 중학교를 한번 봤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맞은편 쪽에는 지금 초등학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 중학교와 초등학교 여기 바로 인접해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지금 제가 이게 초등학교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어, 초등학교 후문 쪽에 바로 인접해 있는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정문도 인접해 있고요. 중학교 정문과 초등학교 후문 쪽, 후문 쪽에 인접해 있습니다. 학교가 가까이 인접해 있다 보니까요, 이 주변 상가를 보시면 이렇게 공부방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공방도 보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어쨌든 동네 상권이긴 하지만은 이런 상가주택들이 여기 일직선상으로 지금 모여 있습니다. 자, 여기가 초등학교 후문 출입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매물 바로 제가 거의 가까이에 왔습니다. 자, 이쪽에 초등학교 바로 인접해 있는 상가주택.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주택은 삼 층 상가주택입니다. 자, 정면에 보이는 상가주택인데요. 자, 대지는 육십일 점 오 평, 연면적 팔십팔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면 대리석, 어, 대리석이고요. 자, 일 층 상가, 어, 상가가 총 두 개 호실이 있고요. 어, 이 층 투룸 두 개 호실, 삼 층 투룸과 투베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주인 세대가 없는 삼 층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물 전체 모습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상가가 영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볼 때는 공부방과 뭐 캘리그라피, 캘리그라피 이런 두 개 점포가 운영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제가 건너로 넘어가기 전에 이쪽 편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저기는 또 아파트 단지 입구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도 멀지 않은 곳에 도보 한 일 분 거리입니다. 일 분 거리에 아파트 단지 입구도 있습니다. 어, 이 건물 안쪽 들어가기 전에 어, 주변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어, 가경터미널 시장이 도보 사 분, 어, 가로수로 청주의 메인도로 가로수로가 도보 오 분, 저 여기 가경동에 큰 공원이 하나 있는데요. 그 공원까지도 도보 이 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외버스 터미널, 고속버스 터미널, 그 대형마트가 있는 그, 그곳이 자동차로 삼 분 이내 거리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건물의 주변 현황은 이 정도로 설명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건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먼저 일 층입니다. 자, 일 층에 이런 상가 두 개 점포 있고요. 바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건물 안쪽 들어오면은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고요. 임대세대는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건물 뒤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건물 뒤편도 넓습니다. 어, 건물 소유주분께서 작년에 건물의 전체적인 페인트, 페인트와 그리고 방수 공사를 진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건물은 전반적으로 좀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건물 뒤에 보면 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예전에 이게 그 건물이 건축이 될 때 상가가 보통 그 당시에는요, 저, 앞쪽에는 상가가 있고요. 뒤편으로는 상가 쪽에서 운영할 수 있는 방이 있는 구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뒤편으로도 저런 이렇게 출입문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면 상가, 뒤편에 방 하나 있는 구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 층에 왔는데요. 자, 이 층에는 지금 임대세대 두 개가 있습니다. 아, 투룸 두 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 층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 삼 층입니다. 네, 삼 층에도 임대 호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삼 층 같은 경우는 투룸 한 개 호실, 투베이스 한 개 호실, 그래도 여기도 두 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삼 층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네, 옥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옥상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방수가 작년에 진행을 하셔서요. 지금 옥상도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의 외부도 어, 새로 이제 도색을 다 하셨고요. 그리고 옥상 방수, 그리고 처음에 들어왔을 때 거기 바닥까지 이렇게 새롭게 깔끔하게 다 어, 도색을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한 상태의 옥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변 또 옥상에서 볼 수 있는 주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제가 아파트 단지가 가깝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 아파트 단지 두 개, 두 개 단지가 지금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도 도보 일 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주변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중학교, 그 중학교의 맞은편 쪽에도 이제 공원이 있습니다. 큰 공원이 있는데 그 공원도 도보 이 분 이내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등학교 바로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요. 마지막 내역 설명을 여기서 진행을 해드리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가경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삼 층 상가주택이고요. 대지 육십일 점 오 평, 연면적 팔십팔 점 일 평입니다. 건물 층수 총 삼 층이고요. 난방 도시가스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자 완공된 건물인데요. 연식은 좀 됐는데 작년에 새롭게 이제 외부와 전체적인 방수공사 진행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총 구성은 일 층에 상가 두 개 호실 있고요. 이 층에 투룸 두 개 호실, 삼 층에 투룸 하나와 투베이스 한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매매가입니다. 매매가는 사억 육천입니다. 사억 육천에 나온 삼 층 상가주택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주변 현황 설명드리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도보 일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초등학교 후문 입구 바로 앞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가경터미널 시장이 도보 사 분 거리, 청주의 중심을 가로지르는 메인도로 가로수로가 도보 오 분 이내 거리, 커다란 공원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도보 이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마트와 시외버스 터미널, 고속버스 터미널이 자동차 삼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오늘 삼 층 상가주택 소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소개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